보안보살이 대중 가운데서 일어나 부처님 발에 이마를 조아려 예배하고 존경의 표시로 우측으로 세 번 돌며 두 무릎을 땅에 대고 두 손을 모으면서 부처님께 사례었다. 크게 자비로우신 세존이시여, 바라옵건대 이 법회의 모든 보살과 말세 중생을 위하여 보살의 수행 절차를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어떻게 사유하고 어떻게 그 자리에 머물러야 하겠습니까? 중생들이 아직 깨닫지 못했다면 무슨 방편으로 두루 그 가르침을 알아듣도록 해야 하겠습니까? 세존이시여, 만약 중생들이 올바른 방편과 사유가 없다면 부처님께서 삼매조차 헛개비와 같다고 설하는 것을 듣고도 마음이 어두워 깨달아 원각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바라옵건대 크나큰 자비로 저희와 말세 중생을 위하여 임시로 방편을 설해 주시옵소서. 이 말을 마치고 오체투지하며 부처님께 간청하기를 이와 같이 거듭 세 번 청하였다. 그때 세존께서 보안보살에게 말씀하셨다. 착하고 착하도다 선남자여, 그대가 모든 보살과 말세 중생을 위하여 여래의 수행 절차와 올바른 사유 및 거기에 머무르는 법과 중생을 제도하는 임시 방편을 묻는구나. 그대들은 자세히 들어라. 마땅히 그대들을 위하여 설하리라. 그러자 보안보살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받들고 기뻐하며 모든 대중과 함께 무견히 부처님 말씀에 귀를 기울였다. 선남자여, 새로 배우는 보살과 말세 중생이 여래의 청정한 원각심을 구하려면 바른 생각으로 모든 환을 여의어야 한다. 먼저 부처님 마음에 의지하고 굳게 계율을 지니며 편안하게 대중과 함께 생활하면서 조용한 수행처에서 좌선을 하고 항상 다음과 같은 생각을 지녀야 한다.
지금 나의 몸은 지수, 화풍이 어울려 만들어졌다. 머리털과 손톱, 치아와 살갗, 근육과 뼈, 골수와 뇌 등 모든 것은 썩어서 땅의 기운으로 돌아갈 것이다. 콧물과 피고름, 침과 눈물, 정액과 대소변 등 손에 적셔지는 축축한 모든 것은 물의 기운으로 돌아갈 것이다. 몸의 따뜻한 기운은 불의 기운으로 돌아가고 들숨과 날숨같이 몸속에서 움직이는 모든 기운은 바람의 기운으로 돌아간다. 이렇게 나의 몸이 흩어지면 허망한 이 몸은 지금 어디에 있는 것인가? 이런 사유로 결국 실체 없는 이 몸은 네 가지 인연으로 만들어진 모습이니 허깨비와 같은 줄 알게 될 것이다. 이 몸에 허망한 인연이 모여 이를 잠시 마음이라 부르기도 하니 선남자여, 이 허망한 마음은 바깥 경계가 없으면 존재할 수 없다. 바깥 경계가 제각기 사대로 흩어져 없어지면 여기에 반연하는 마음도 없기 때문이다. 선남자여, 헛된 몸이 사라지면 거기에 깃든 헛된 마음이 사라지고 헛된 마음이 사라지면 이것이 반연하는 헛된 경계도 없어진다. 헛된 경계가 없어지니 헛개비를 없앤다는 절차도 존재하지 않는다. 헛개비를 없앤다는 절차도 사라진 그 자리에 헛개비가 아닌 부처님의 마음만 남게 되니 이는 마치 더러운 거울을 닦아 때 먼지가 사라지면 원래 밝은 거울이 나타나는 것과 같다. 그러므로 선남자여, 중생의 몸과 마음은 모두 허망한 번뇌이니 이것이 사라져야 시방세계가 청정해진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선남자여, 이는 비유하면 맑고 투명한 여의주에 다섯 가지 색이 비칠 때 보는 방향에 따라 다섯 가지 색깔이 나타날 뿐인 것을 어리석은 사람들은 마니보주에 실제 다섯 가지 색깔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과 같다. 선남자여, 원각의 청정한 성품에 인연 따라 몸과 마음이 나타나는 것을 두고 중생은 제각각 달리 반응한다.
청정한 원각에 몸과 마음이 실제 있다고 말하는 것은 어리석은 이들이니 이 집착으로 인하여 허깨비를 멀리 여일 수가 없기 때문이다. 그래서 내가 몸과 마음을 그 자체로 허망한 번뇌라고 말한다. 허망한 번뇌를 여인 사람을 보살이라 하지만 번뇌가 다하여 상대적 경계가 제거되면 곧 대치할 번뇌도 이와 관련하여 이름 붙일 것도 없다. 선남자여, 보살과 말세 중생이 허깨비의 실체를 모두 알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맑고 깨끗한 마음자리를 얻는다. 끝없는 허공도 각에서 나타난 것이기 때문이다. 각이 오롯이 밝음으로 맑고 깨끗한 마음이 드러나고 마음이 맑고 깨끗하니 보는 경계도 맑고 깨끗하다. 보는 것이 맑고 깨끗함으로 눈이 청정하고 눈이 청정함으로 보고 아는 것도 청정하다. 아는 것이 청정함으로 듣는 경계도 청정하고 듣는 것이 청정함으로 귀도 청정하며 귀가 청정함으로 듣고 아는 것도 청정하다. 아는 것이 청정함으로 경계를 깨닫는 것도 청정하듯 코, 혀, 몸, 뜻도 청정하다. 선남자여, 눈이 청정함으로 색의 경계도 청정하고 색이 청정함으로 소리의 경계도 청정하듯 향 및 촉법도 청정하다. 선남자여, 바깥 경계가 청정함으로 대지가 청정하고 대지가 청정함으로 강물이 청정하듯 불길과 바람도 청정하다. 선남자여, 땅과 물, 불과 바람이 청정함으로 십이처, 십팔 계, 이십오유가 청정하고 그들이 청정함으로 십려, 사무소외, 사무애지, 부처님의 십팔 불공법, 삼십칠 조도품이 청정하여 팔만 사천 다라니문 모든 것이 청정하다. 선남자여, 모든 실상의 성품이 청정하니 한 몸이 청정하고 한 몸이 청정함으로 많은 몸이 청정하며 많은 몸이 청정하니 시방세계 모든 중생의 원각이 청정하다. 선남자여, 한 세계가 청정하니 많은 세계가 청정하고 많은 세계가 청정하므로 허공계가 다하도록 삼세를 쌓았고 모두 평등하니 맑고 깨끗한 부처님 마음자리가 움직이지 않는 것이다. 선남자여, 허공이 이처럼 평등하여 움직이지 않으니 이는 마땅히 깨달음의 성품이 평등하여 움직이지 않는 줄 알아야 한다. 지수 화풍의 실체가 움직이지 않으니 이는 마땅히 깨달음의 성품이 평등하여 움직이지 않는 줄 알아야 한다. 이처럼 팔만 사천 다라니문까지 평등하여 움직이지 않으니 이는 마땅히 깨달음의 성품이 평등하여 움직이지 않는 줄 알아야 한다. 선남자여, 깨달음의 성품이 두루 가득하고 맑고 깨끗하며 움직이지 않고 오롯하여 그 끝이 없으므로 이는 마땅히 육근이 법계에 두루 가득한 줄 알아야 한다. 육근이 두루 가득하므로 이는 마땅히 육진이 법계에 두루 가득한 줄 알아야 한다. 육진이 법계에 두루 가득하므로 이는 마땅히 지수화풍 사대가 법계에 두루 가득한 줄 알아야 한다. 나아가 팔만 사천 다라니문이 법계에 두루 가득한 줄 알아야 한다. 선남자여, 저 오묘한 깨달음의 성품이 법계에 두루 가득하므로 육근과 육진의 성품이 서로 허물거나 섞이지 않으며 육근과 육진의 성품이 서로 허물거나 섞이지 않으므로 팔만 사천 다라니문도 허물거나 섞이지 않는다. 이는 마치 백천 개의 등에서 나오는 불빛이 하나의 방안을 비출 때 그 불빛이 방안을 방안에 두루 가득하면서도 각각의 빛이 서로 허물거나 섞이지 않는 것과 같다.
선남자여, 마땅히 알아야 한다. 깨달음을 성취하면 보살은 어떠한 법에도 묶이지 않고 어떠한 법으로도 해탈하지를 않는다. 생사를 싫어하지도 않고 열반을 좋아하지도 않는다. 계율을 공경하지도 않고 그것을 훼손하는 것도 미워하지 않는다. 수행을 오랫동안 해도 그것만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없고 초학자라도 가볍게 보지를 않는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깨달음이기 때문이다. 비유컨대 눈으로 눈앞의 경계를 환히 알아도 그 눈빛에는 조금도 미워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 것과 같다. 왜냐하면 눈빛의 바탕은 분별이 없으므로 미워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이다. 선남자여, 보살과 말세 중생이 공부를 성취한 자리는 닦을 것이나 성취할 것도 없다. 이는 원각이 두루 비추어도 적멸과 다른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 가운데서 셀 수 없이 많은 부처님의 세계가 허공의 꽃처럼 어지럽게 피어나고 사라지나 이는 원각 자체가 아니면서 원각을 벗어난 것도 아니니 여기에 묶이거나 벗어날 것도 없다. 중생이 본디 성불에 있으므로 생사와 열반이 어젯밤 꿈과 같음을 알게 된 것이다. 선남자여, 모든 것이 어젯밤 꿈과 같으니 생사와 열반이 생기거나 멸할 것도 없고 오고 갈 것도 없음을 알아야 한다. 증득한 원각도 얻거나 잃게 될 것이 없고 취하거나 버릴 게 없으며 원각을 깨닫는 자도 깨달음을 수행의 대상으로 하는 작지인멸의 과정이 없다. 이 원각을 증득하면 능도 없고 소도 없으니 결국에 증득할 것과 증득할 자도 없어 모든 법성이 평등하여 허물어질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선남자여, 모든 보살이 이처럼 수행을 점차적으로 하고 그 이치를 사유하면서 이치에 머물러 방편으로 깨닫고 이와 같이 법을 구하면 공부에 혼란이 없을 것이다. 그때 세존께서 거듭 이 뜻을 펼치려고 게송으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다.
보안보살이여, 마땅히 알아야 한다. 시방세계에 두루 있는 모든 중생들 빠짐없이 몸과 마음 모두 헛개비. 몸이란 것 지수화풍 사대뿐이고 중생 마음 바깥 경계에 따라가는 것. 지수화풍 그 바탕이 흩어진다면 누가 있어 몸과 마음 모아 놓을까? 이를 알고 차근차근 수행하면 온갖 미혹 끊어지고 청정해져서 움직이지 않고서도 법계에 두루 작지인멸 온갖 수행 필요치 않고 깨달음을 증득할 자 또한 없다네. 모든 곳에 두루하신 부처님 세계 허공에 핀 꽃과 같아 실체 없으니 과거, 현재, 미래 모두 평등한 모습, 결국에는 가고 옴이 전혀 없구려. 보리심을 처음 발한 보살님들과 근기약한 말법시대 모든 중생이 부처님 삶 들어가려 마음 낸다면 서슴없이 이와 같이 닦아 익히리. 마하반야 바라밀.